자, 캘만해? 어, 그렇지. 잘 캐네 이제. 에? 잘 캐. 처음에는 헤매더니. 어, 캐고 찍어줄게.
카메라 이게.
어, 여기 봐봐. 음. 그렇지. 어이구, 오케이. 아주 뭐. 음.
쌍 액션 내 이건 때 때.
음. 자. 아우, 오늘 아, 정원, 정원 작업, 아, 가, 저 블루애루우 아, 심었습니다. 아, 일꾼들은 다 갔고요. 아직 나무가 캐놓은 게 있어서 지금 얼굴이 꿀이 아닙니다. <laughs> 세수도 못하고 바쁘게 하다 보니까, 아, 정원을 꾸미기 위해서 제가 나무를 오늘 블루애루를 심었습니다. 블루애루 한 이백 주 정도 심은 것 같은데요. 아, 주, 상당히 힘드네요. 지금 한 여덟 시 됐나요? 아우, 지금까지 지금 비가 약간 오고 있네요. 자, 여기 오늘 블루애루 심었습니다. 여기가 정원을 만들려고 제가 여기를 포크레인 작업했고, 자, 여기 보십시오. 줄 맞춰서 심었습니다. 이렇게 대충 줄 맞춰서 심었는데요. 또 깔끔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대체적으로 심었는데, 아, 지금 바깥, 아, 지금 비가 오네요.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고요. 저는 오늘, 아, 너무 늦게까지 일을 하다 보니까 좀 피곤하네요. 피곤하긴 한데, 아, 이 정원에 또 꽃을 심고 수국을 심고 여러 가지, 아, 지금 이렇게 예쁘게 정원을 꾸미려고 생각하니까, 아, 기분은 상당히 좋습니다. 아, 할 수 없이 오늘, 어, 늦게까지 이렇게 작업하는 거는 나무를 캐놓은 거를 빨리 심어야지 그냥 방치하면, 어, 나무들이 죽, 죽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지금 늦게까지라도 일꾼들은 다 갔지만 저는 혼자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이쪽에다가 다 예쁜 수국들을 심을 거예요. 아, 대체적으로 이렇게 줄 맞춰 심었고, 저 가운데 거기는 이제 포인트로 이제 제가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, 뭐 이렇게 가운데 쪽으로 이제 작은 나무를 심을 거예요. 이렇게 동그랗게 해서, 어, 그래도 대체적으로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. 이렇게 이제 여기서 여기가 동그란 원형인데요. 이렇게 원형, 이렇게 원형으로 여기다가 이제 낮은 나, 낮은 꽃나무를 심으면 예쁠, 예쁘지 않을까 생각도 됩니다. 이런 공간은 다 수국이나 여러 가지 예쁜 나무를 심-, 예쁜 꽃나무를 심을 거예요. 자, 이렇게 보시고, 네, 이렇게 한번 쭉, 아, 오늘 하루 종일 <laughs> 열심히 일했습니다. 아직 끝나지 않았는데요. 아, 아직 저 나무가 좀 남았어요. 아유, 힘들, 힘, 힘들긴 하지만 이렇게 보람은 있습니다. 제가 이렇게 열심히, 아, 누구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저는 제가 하는 일에, 아, 그냥 기쁨을 느낍니다. 아, 힘들어도. 자, 이렇게 또 한번 쭉 보시고, 제가 이렇게 정원, 어, 이렇게 꾸며가는 모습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할 테니까 혹시 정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랑 같이 한번, 아, 이렇게, 어, 이야기 나눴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숨터의 숲속 이야기.